저는 저도 시댁 가까이 사느라 며느리로서의 고충을 알기에 새언니가 걱정이 되어 새언니 불편하게 꼭 가셔야겠냐고 부모님께 말씀드렸는데 저희 오빠 부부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소꿉친구다 보니 저희 친정엄마와 새언니는 되게 친한 사이예요. 그러다 보니 이번에도 저희 오빠는 괜찮겠냐고 하시는데 새언니가 부모님 제주도에서 살고 싶어 하셨는데 이번 기회에 모셔오자고 먼저 제안했다고 하네요. 저는 아무리 친해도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니 너무 잔소리하지 마시고 잘 지내시라고 했죠. 그래서 부모님께 사시던 집을 저를 주기로 하셨는데 문제는 그 집이 시댁에서는 멀고 형님네에서는 가까운 거리였던 거예요. 저는 친정집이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까지 걸어서 10분 거리고 남편도 30분 내외 거리라 지금 사는 집보다 가까워서 일단 좋았어요. 전세살이다 보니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집주인이 집값 올려달라고 몇 천을 더 불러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많았는데 너무 잘 되어서 당연히 환영이고 기뻐했죠. 남편도 잘 됐다고 좋아하는데 어머님께 말씀드렸더니 표정이 점점 굳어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은 동네 못 사니까 섭섭해서 그러시는 건가 싶었지만 일단 저는 너무 좋았죠. 더 이상 어머니 눈치 안 보고 남편과 편안한 일상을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 드디어 해방된 건가 싶어 행복했어요. 형님도 잘 됐다면서 이제 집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고 축하해 주셨고 통 크게 비행기 비즈니스 티켓까지 사주면서 남편과 언제 한번 친정 오빠네 제주도에 다녀오라고 자기가 그 정도는 해줄 수 있다면서 통 크게 쏘시더라고요. 내가 그동안 동서에게 며느리 역할 혼자 다 하게 해서 내심 마음이 무거웠어. 이제 친정일도 잘 풀렸으니 나중에 친정 가면 사업도 배우면서 앞으로 꽃길만 걸어. 집도 해결되니 너무 잘 됐다. 이제 가까이 살게 되었다고 생각하니 형님과 저는 점점 서로 연락을 자주 주고받게 되면서 가까워졌는데 어머니께서는 저와 형님이 친해지는 게 뭐가 그리 불만이신 건지 긴장해 하시면서 형님에게 제 험담을, 제게는 형님 험담을 하면서 하지도 않은 말 지어내며 저희를 이간질까지 하더라고요. 물론 형님 성격에 그냥 꽁하고 있는 사람이 아닌지라 어머니께 이상한 말 들으면 저에게 바로 전화해서 동서, 어머니께서 이런 말씀하셨는데 무슨 얘기야? 나한테 섭섭한 게 있으면 직접 말을 하지.
형님, 제가 그런 말을 어머니께 왜 해요? 저는 그런 비슷한 말도 꺼낸 적이 없어요. 어머니께서 무슨 의도로 형님에게 그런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왜 그런 말을 하겠어요? 저는 전혀 그런 말 한 적 없으니 오해 마세요. 그래? 나도 어머니 말씀 듣고 좀 이상하다 싶었어. 그런 말 할 이유도 없고 동서가 그런 말 할 사람도 아닌데 말이야. 너무 뜬금없어서 듣고 있는 나도 내내 의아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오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 물어본 거야. 사실 저도 저번에 형님이 어머니께 제 험담을 했다고 어머니께 들어서요. 근데 너무 터무니없이 말씀을 하시니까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듣고 말았거든요. 같은 며느리로서 척을 지면 안 된다는 생각을 형님이나 저나 똑같았기에 어머니와 척을 질 생각도 물론 없었지만 어머니의 이간질로 인해 오해하는 일은 없게 하기로 했던 거죠. 그러다 드디어 저희 전셋집이 나갔다는 부동산 사장님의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드디어 해방되었다는 생각에 뛸 듯이 기뻤죠. 그런데 어머니께서 전화가 오시더니 퇴근 후 집에 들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는 피곤해 죽겠는데 퇴근하고 집에 오라고 하실 때마다 너무 짜증이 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곧 해방된다고 생각하니 이쯤이야 하면서 기분 좋게 대답하고 퇴근해서 시댁으로 갔어요. 어머니도 부동산 사장님께 저희 집이 나갔다는 소식을 들으셨는지 집에 왔을 때부터 침울한 표정을 짓고 계시더라고요. 어머니, 저희 전셋집 다른 세입자 들어오게 되었어요. 이제 이사 준비하려고 해요. 그러자 갑자기 침울해 하시던 어머님 눈에 눈물이 고이시더니 급기야 손바닥으로 방바닥을 치시며 통곡하시며 우시더라고요. 아이고, 내가 큰아들 기센 며느리한테 빼앗겨서 애가 기도 못 펴고 살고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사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하나 남은 아들마저 곁에 있어서 그나마 위안이 되었는데 이제 그 아들마저 멀리 떠나고 나는 이제 혼자 남고 내가 무슨 낙으로 사냐. 아이고 내 팔자야 하시면서 엉엉 우시는데 돌아가신 아버님 찾으시면서 우시더라고요. 어머니, 이사 가도 여기서 차로 30분 거리잖아요. 자주 찾아뵐게요. 그랬더니 막 우시다가 갑자기 또 그치시더니 그럴 필요 없다. 네가 결정해라. 민석이는 됐고 너만 결정을 내리면 돼. 나는 내 아들 처가 살던 집 들어가서 와이프 명의로 된 아파트에 얹혀 살면서 작은 아들마저 마누라한테 기죽어 사는 꼴은 절대 볼 수 없다.
나도 같이 합가해서 살던가 그게 싫으면 민석이와 공동명의로 돌려라. 시간 질질 끌 것도 없고 그냥 지금 여기서 당장 결정해. 갑자기 그렇게 통곡하며 우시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 금방 또 그치시면서 당장 공동명의 하던지 합가하던지 대답하라고 다그치시는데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대답 안 하고 일어나 시댁에서 나왔어요. 어머니는 가는 제 뒤로 대답하고 가라고 소리를 지르고 남편도 뒤따라 나와 어머니 말씀 안 끝났는데 그냥 나가버리는 버르장머리는 뭐냐면서 화를 내는데 싸대기 날리고 싶은 거 꼭 참고 집으로 돌아왔네요. 그리고 그날은 정말 이혼 직전까지 가면서 대판 싸웠어요. 남편이 어머니를 달래드리고 왔는지 1시간 정도 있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어머니가 너 대답도 안 하고 가셨다고 오늘 늦게라도 기다릴 테니까 전화해서 대답해달라셔. 그래서 제가 뭘 대답하라고 하시는 거야? 모시고 살던지 공동명의로 하던지 하라는 거? 아이, 자기도 어머니 성격 알다시피 아마 어머니는 당신이 원하는 대답을 듣기 전까지는 계속 요구하실 거야. 차라리 공동명의로 돌리는 건 어때? 세금도 덜 나가고. 그래도 당신에겐 어머니랑 같이 사는 것보다 공동명의로 해버리는 게 마음 편하지 않겠어? 라며 저를 회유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니께 말씀드린다고 나갔는데 어머니에게는 가서 뭐라고 말했는지 그 다음날 회사 회의 중에 전화를 계속하더니 결국 회의하다 말고 몰래 나와서 전화를 받았네요. 너 꼭 그렇게 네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야 적성이 풀리겠니? 꼭 그렇게 민석이 기죽게 해야겠어? 아니면 나랑 사는 건 왜 싫은 거냐? 너네 애기 낳으면 내가 봐주고 너 편하게 직장 다닐 수 있고 좋잖아. 이러시면서 남편 말대로 어머님이 원하시는 답변이 제 입에서 나올 때까지 계속 전화하시거나 집으로 찾아오시거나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이후로 시댁에 안 갔어요. 물론 어머니께서는 집으로 오라고 하시긴 했지만 가봤자 또 똑같은 말씀하시고 저를 들들 볶아대시니 저도 예전처럼 내내 하지 않고 피곤해서 집에 쉬겠다고 하면서 안 가고 피했죠.
그랬더니 집으로 오시길래 야근한다고 거짓말하고 매일 밖에 있다가 늦게 귀가하곤 했어요. 어차피 곧 이사가면 이 집도 안 할 수 있는데 그때까지만 좀 참자고 생각하고 매일 늦게 들어갔죠. 주말에는 남편만 두고 나가버리던가 했고. 그런데 남편이 저 몰래 어머니께 다녀오면 그날은 어김없이 어머니가 전화해서 갈수록 정도가 심해지게 요구하시더라고요. 너 정말 나한테 이러는 거 아니다. 나 너 정말 딸같이 생각하고 예뻐했어. 그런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니? 너는 합가 안 하면 이 시애미를 버린 거나 다름없어. 그게 아니면 민석이랑 새집 공동 명의로라도 하던가. 그럼 내가 너한테 지금 섭섭한 거 그냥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다. 그것도 정 싫으면 그냥 그 집 팔던가 세 주던가 하고 니네가 들어와서 같이 살던가. 이젠 하다 하다 시댁으로 들어와 살라네요. 어머니, 제가 제 집 놔두고 왜 시댁으로 들어가요? 어머니 저랑 같이 살면 어머니도 불편하고 저도 불편하고 민석 씨도 어머니와 저 사이에서 껴서 더 불편해요. 자주 찾아뵙겠다고 약속드렸는데 왜 자꾸 합가 말씀을 하세요? 네, 그렇게 원하시는 대답 해드릴게요. 저는 합가 싫어요. 안 합니다. 그리고 그 집 저희 부모님이 제게 남기신 재산이에요. 솔직히 저희 부모님 제주 생활 안 맞으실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다시 오셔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저희 다시 나와야 하고요. 제 명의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 그 집 네 명의로 꼭 안고 있어라. 그깟 아파트가 무슨 대수라고. 나중에 벌어서 사면 그만인 것을. 나랑도 살지 말고 그 명의 꼭 네가 끌어안고 있어라. 어머니, 그깟 아파트라뇨. 나중에 벌어서 사요? 언제요? 어머니도 저희 친정집 가격 아시고 요즘 계속 민석 씨 이름으로 공동명의 하던가 아니면 합가를 하라면서 저 힘들게 왜 그러세요? 지금 제가 사는 평수보다 15평이 넓어지고 어머니도 그 가격 아신다면 저희 둘 다 빠듯하게 10년 정도 아득바득 모으면 살까 말까 한 집이에요.
그래, 그 잘난 집 네 명의 네 것이라고. 지금 시애미한테 유세 떠는 거냐? 어째 하는 짓이 큰애랑 똑같아진다. 유세가 아니고요. 저희 부모님이 힘들게 장만한 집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서운해서 드린 말씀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모님이 제주 생활 안 맞으시면 올라오실 수도 있는 거고 저는 명의 변경 절대 안 되겠어요. 물론 합가도 안 하고요. 그렇게 저는 끝까지 명의 변경도 합가도 안 한다고 확실히 말씀드렸더니 어머니도 더 이상 말씀 안 하시고 한동안 연락도 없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뒤 친정엄마에게 전화가 온 겁니다. 관리실에서 연락이 왔다면서 친정집 현관문 앞에 짐이 쌓여 있다고 분실 위험이 있으니 치우라고 했다면서 엄마는 저보고 이삿짐 옮기는 중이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소리를 듣는데 너무 황당했죠. 아직 짐 정리 시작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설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금 우리 엄마한테 연락받고 우리 친정집 앞에 정체 모를 짐이 쌓여있대. 관리실 말로는 옆집에서 관리실로 민원이 들어왔다는데 엘리베이터 앞까지 짐을 쌓아놔서 통행에 불편이 있어서 좀 들여놔달라고 하더라고. 당신이 갖다 놓은 거야? 누구 짐인데? 어머니 짐? 남편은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이야기하는데 어, 맞아. 너가 하도 고집부리니까 어머니가 들어와서 같이 사시겠다고 짐 꾸리시고 내가 하나씩 갖다 놓은 거야. 도어락 비밀번호를 모르니까 밖에다 쌓아놓을 수밖에. 그래서 말인데 옆집에 민폐도 되고 하니까 들여놓을게. 비번 뭐야? 듣자마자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제가 그랬죠. 어디서 개수작이야. 그리고 회사 다니면서 그걸 언제 놨어? 암튼 비밀번호 절대 안 알려줘. 알려주면 어머니까지 모시고 들어와 앉혀놓으려고? 절대 안 되지. 하고 끊었어요. 제가 엄마한테 관리소에서 제 번호 알려주라고 해서 엄마가 이사갈지 관리소에 제 번호 알려주셨는데 이번엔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관리소에서 중요한 물건 있으시면 분실 위험 있으니 집안에 넣어두시라 하길래 그냥 갖다 버려달라고 하려다가 그건 또 아니다 싶어 결국 회사 조퇴하고 친정 아파트로 달려갔어요. 정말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바로 문 앞에 반 정도는 짐이 막아놨고 한 사람이 겨우 옆으로 비켜갈 만큼 짐 공간을 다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설마 했지만 아니길 바라며 짐들을 열어보니 역시 정말 전부 어머님 짐들이더라고요. 언제 이렇게 갖다 놓은 건지 이사업체를 불러서 갖다 놓은 건가 싶을 만큼 많이도 갖다 놨어요. 일단 옆집에 초인종을 눌러 대신 죄송하다고 하고 곧 치우겠다고 양해를 구하고 있는데 남편이 상자를 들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데 저와 눈이 딱 마주치더니 흠칫 놀라더라고요. 아파트 복도라 소리가 울려서 일단 남편 손에서 짐을 들고 패대기 치듯 내려놓고 같이 아파트 밖으로 나와 근처 벤치에 앉아 얘기했어요. 대체 무슨 짓이야? 미쳤어? 사람이 상식이라는 게 있고 예의라는 게 있고 생각이라는 게 있는 거야. 당신 이게 무슨 짓이야? 아, 그럼 어떡하냐? 너는 절대 합가도 싫고 공동명의도 싫다고 하지. 엄마는 공동명의 안 하면 같이 살자 이러시지. 며칠 전에 어머니가 하도 울고불고 하셔서 같이 안 살면 나마저 어머니 버렸다고 생각하고 확 아버지 곁으로 가신다고 하는데 내가 말리고 달래드리다가 어머니가 그럼 여기 들어와 살겠고 내일부터 짐 옮겨놓으라고 하시면서 짐까지 다 빼서 들어가겠다고 문 앞에 갖다 놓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같이 모시고 살자. 남편은 대체 그동안 시댁에 혼자 들락날락거리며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합가 소리가 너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너 정말 제정신이야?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당신과 어머니는 내가 그렇게 만만해? 내가 형님만큼 기세게 굴지 않아서 내 의견, 내 생각 따윈 다 무시가 돼? 여기는 우리 부모님 집이고 부모님이 나에게 물려주신 건데 대체 내가 왜 우리 부모님 집에 버젓한 집도 있는 어머니를 왜 모시고 살아야 돼? 내가 싫다고 단칼에 잘라버리자 남편이 뻔뻔하게도 아, 그러니까 그렇게 싫으면 공동명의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너가 자꾸 고집을 부리니까 어머니도 이러시는 거지. 고집은 제가 아니라 남편과 시어머님이 부리는 건데 일단 제가 그랬어요. 집 비밀번호 절대 안 알려줄 거고 남 피해주지 말고 집 앞에 있는 짐들 알아서 치우던지 버리던지 당장 치워 하고 집으로 와버렸어요. 몇 시간 뒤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시더군요. 예, 친정집 비밀번호 뭐냐? 아주 당당하게 물어보시더군요. 어머니, 제가 그걸 왜 알려드려요? 그 집에 들어갈 일은 앞으로 어머니나 그이나 없을 거예요. 그러니 아실 필요 없으세요.
너 말하는 게 그게 뭐니? 내가 내 아들 집에 왜 못 들어가? 이제 시애미도 못 들어오게 내치는 거냐? 아이고, 너는 다를 줄 알았는데 큰애랑 다를 게 없구나. 내 아들 또 뺏기겠네. 아들 금이야 오기야 잘 키웠더니 결혼시키고 다 뺏기고, 아이고, 또 울며 불며 난리를 치는데 이제 아무 감흥도 없더군요. 그래서 어머니, 작은 아들마저 빼앗기는 것 같으세요? 그럼 이번에 안 뺏기게 해드릴게요. 그렇게 제 남편 끼고 살고 싶으시면 제가 반품할 테니 다시 잘 끼고 잘 사세요. 끊겠습니다. 그리고는 저는 다음날 회사에 휴가 내고 이혼 신청서 가지고 와서 작성하고 남편에게 이혼서를 써놓으라고 하고 제 짐을 모두 싸들고 나와서 친정집으로 왔어요. 이혼하고 한참 후에 형님에게 전화가 왔어요. 잘 지냈냐고 안부 묻다가 형님도 얼마 전에 아주버님이랑 이혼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된 거냐고 하니까 제가 이혼하고 난 후 어머님이 형님에게 형님이 저를 바람 넣어서 순했던 애가 너 닮아가지고 기세게 굴고 이 지경까지 왔다며 저와 남편의 이혼이 형님 때문으로 몰아가더래요. 순한 애 헛바람 들게 해서 이 지경 만들어놨다며 형님 가게까지 찾아가서 형님 친정부모님 다 계시는 앞에서 바락바락 소리를 지르면서 손님들 다 쳐다보던 말던 난리를 치셨다고 하더라고요. 형님 말로는 아주버님이 동생 이혼 소식을 듣고 어머님께 자기도 이제 정신 차렸다고 했다는데 형님 말 들어보니 아주 정신줄을 놓은 것 같더라고요. 아주버님도 이제 와서 맏며느리 노릇 제대로 한 적 있냐며 바쁘다는 핑계로 애 맡기면서 오히려 우리 어머니 더 고생만 시켰네, 악동 며느리라 하며 쓸데없는 말을 지껄였다더라고요. 그래서 형님 성격에 화끈하게 이혼했고 아주버님은 땡전 한 푼 못 받고 잘 운영하던 분점도 자격 박탈되어 쫓겨났어요. 뭐 어머니 소원대로 두 아들 다시 잘 끼고 사시면서 오순도순 잘 사시겠네요. 형님과 저는 가까이 살다 보니 가끔 연락도 하고 제가 형님 가게 가서 아이스크림도 사 먹으면서 종종 연락하고 지내고 있습니다.